흙으로 초록빛 고철별 만들기. 그러게. 저 멀리 우주에 낡고 오래된 쇠로 가득한 별이 있었어. 로봇들끼리만 모여 사는 고철별이었지. 로봇들은 고철로 무엇이든 만들었어. 물건, 집, 심지어 먹을 것까지 말이야. 하지만 딱 한 가지, 식물은 만들 수가 없었어. 그래서 고철별은 온통 녹슬고 낡은 회색별이었지. 로봇들은 언젠가 고철별에 식물의 씨앗을 심어 초록빛 별로 만들 꿈을 키웠어. 어느 날 고철별에서 가장 똑똑한 스탠 박사님이 라봇, 비봇, 티봇을 불렀어.
우리 고철별을 초록별, 초록빛 별로 바꿀 방법을 알아냈어. 흙이 있으면 초록빛 식물을 키울 수 있다는구나. 흙은 지구의 땅 겉에 덮여 있다고 하니 너희가 지구에 가서 흙을 찾아 가져오겠니?
새 로봇은 눈을 반짝이며 말했어.
네, 당장 지구에 가서 흙을 찾아 가져올게요.
새 로봇은 곧바로 지구로 떠났어. 새 로봇이 처음 도착한 곳은 강기슭이었어. 강기슭에는 작고 동글동글한 것들이 쌓여 있었어.
모양도 색깔도 참 예쁘네. 이게 흙일까?
티봇이 고개를 갸웃거렸어. 새 로봇은 동글동글한 것들을 수레에 한가득 담았어. 그리고 고철별로 돌아갔지. 새 로봇이 수레에 담아온 것을 와르르 쏟자 스탠 박사님이 말했어.
얘들아, 이건 자갈이란다. 큰 바위가 수천 년 동안 물에 쓸리고 바람에 깎이면서 잘게 부서져 반질반질해진 것이지. 자갈이 더 작은 알갱이로 여러 번 부서져야 흙이 된단다. 반질반질 알록달록 예쁘니 이거, 이걸로 고철별을 꾸며볼까?
스탠 박사님과 새 로봇은 자갈, 예쁜 자갈을 골라 고철별 곳곳을 멋지게 장식했어. 자갈은 강가, 바닷가, 산 등에 있어요. 모양이나 색, 무늬가 다양한 자갈은 집을 지을 때나 화분이나 수족관 등을 장식할 때 쓰는 등 쓰임새가 다양해요. 새 로봇은 두 번째로 도착한 곳은 바닷가였어. 바닷가에는 자갈보다 작은 알갱이들이 깔려 있었지.
이건 흙이, 흙이 맞을까?
비봇이 작은 알갱이들을 손에 집어들자 알갱이들이 손가락 사이로 스르르 흘러내렸어.
알갱이가 작으니까 흙이 맞을 거야. 어서 담자.
새 로봇은 작은 알갱이들을 담은 수레를 우주선에 싣고 고철별로 향했어.
스탠 박사님은 새 로봇이 가져온 것을 보고 말했어.
이건 자갈이 더 잘게 부서진 모래란다. 흙은 모래처럼 알갱이가 작지만 물기를 머금고 있어.
스탠 박사님은 새 로봇을 보며 미소 지었어.
모래로 할 수 있는 놀이를 알려주마.
스탠 박사님은 새 로봇과 함께 모래성 쌓기 놀이를 했어.
내가 쌓은 모래성이 제일 높지?
모래성 투성이가 된 티봇이 큰 소리로 자랑했어. 새 로봇이 다음으로 도착한 곳은 호숫가였어. 비봇이 질척한 땅을 보더니 소리쳤어.
이것 좀 봐. 이건 물기도 있고 알갱이가 보이지도 않을 만큼 엄청 작아. 틀림없이 우리가 찾는 흙일 거야.
라봇이 삽을 들고 땅을 파기 시작했어.
그런데 무척 차지고 질어.
새 로봇은 차지고 진 것들을 수레에 퍼담아 고철별로 돌아갔어.
음, 알갱이가 곱고 차진 걸 보니 진흙이구나. 우리가 찾는 흙은 진흙보다 물기가 적어 푸슬푸슬하단다. 또 향긋한 냄새가 나지.
라봇이 스탠 박사님에게 물었어.
진흙으로 무얼 하죠?
스탠 박사님은 진흙으로 항아리를 뚝딱 만들었어.
와, 멋지다!
새 로봇은 입을 모아 똑같이 소리쳤어. 이번에 새 로봇이 도착한 곳은 시든 풀과 나뭇잎들이 떨어져 있는 숲이었어.
땅에서 냄새가 나는데 박사님이 말씀하신 그 냄새일까?
라봇이 땅에 엎드려 킁킁 냄새를 맡았어.
냄새가 나고 알갱이도 작고 물기도 있으니까 이게 진짜 흙일 거야. 어서 수레에 담아가자.
새 로봇은 스탠 박사님이 말한 흙을 찾은 것 같아 바삐 고철별로 돌아갔어.
어디 보자.
스탠 박사님은 새 로봇이 가져온 것을 자세히 살펴보았어.
드디어 찾았구나. 알갱이가 작고 물기가 적당해서 공기가 드나들 수 있고 죽은 동물이나 식물, 떨어진 나뭇잎들이 썩어 나 식물이 자라는데 좋은 영양이 되어주는 바로 그 흙이야.
새 로봇은 흙이 맞다는 박사님의 말에 무척 기뻤어. 흙은 물기가 있고 식물에게 영양분이 되는 물질들이 많아요. 흙 중에서 끈기가 있어 차지고 영양분이 적당해 식물이 자라기 적합한 흙을 참흙이라고 해요. 스탠 박사님과 새 로봇은 연구실 밖에 흙을 평평하게 깔아 밭을 만들었어. 스탠 박사님은 오랫동안 간직해온 씨앗을 꺼냈어.
이 씨앗을 흙에 묻으면 싹이 돋아날 거야. 우와, 정말요?
새 로봇이 묻자 스탠 박사님이 고개를 끄덕끄덕했어. 새 로봇은 박사님을 도와 씨앗을 심고 흙을 덮었어. 그리고 자갈을 가져와 밭을 꾸몄지.
새 로봇은 이래나 이제나 저제나 싹이 돋기를 기다렸어. 며칠이 지나자 흙 속에 연두빛 잎이 올라왔어.
이것 좀 봐, 싹이 돋았어.
새 로봇은 모두 신기한 듯 싹을 들여다보았지. 다음 날부터 새 로봇은 날마다 밭으로 갔어. 밭에 물을 주고 가꾸었더니 식물이 쑥쑥 자랐어.
이제 우리 별도 초록빛 별이 될 거야.
새 로봇은 지구에서 흙을 더 가져와 씨앗을 더 심었어. 몇 년 뒤 온통 고철뿐이던 고철별 곳곳에서 푸른 잎이 돋고 꽃이 피고 열매가 열렸어. 로봇들만, 로봇들만 살던 곳에 새와 벌, 나비가 찾아왔지. 스탠 박사님이 새 로봇을 바라보며 말했어.
너희가 흙을 구해온 덕분에 우리 별이 초록빛 고철별의 꿈을 이뤘구나.
새 로봇은 서로를 바라보며 꽃처럼 활짝 웃었어. 자, 땅을 덮고 있는 흙은 다양해요. 흙은 오랜 시간에 걸쳐 만들어져요. 지구 표면에는 크고 작은 바위들이 많이 있어요. 바위들은 오랜 세월 동안 빗물이나 강물, 바람에 씻기고 깎여 잘게 깨지고 갈라져요. 그러려면 썩은 나뭇잎이나 죽은 곤충 등과 섞여 그러면서 썩은 나뭇잎이나 죽은 곤충 등과 섞여 가루처럼 된 것이 바로 흙이랍니다. 자갈은 모양이 다양해요. 바위가 깨지고 갈라져 반질반질해진 자갈은 장소에 따라 모양이 조금씩 달라요. 산기슭의 자갈은 바탕이 거칠고 푸석푸석하며 바닷가나 강가, 개울가의 자갈들은 물살에 쓸려 동글동글 동그란 모양이에요. 모래는 알갱이가 작고 물이 쉽게 빠져나가요. 자갈이 잘게 부서진 것이 모래예요. 모래는 물을 빨아들이지 않고 통과시켜요. 서로 잘 들러붙지 않고 흩어지지요. 햇빛을 받으면 반짝반짝 빛나는 모래는 바닷가나 강기슭, 개울가 등에 쌓여 있고 사막에도 있어요. 진흙은 물기가 많아 진득진득해요. 진흙은 깊은 바다 밑이나 호수 바닥에 많고 강이나 호수 근처의 습지, 갯벌에서 볼 수 있어요. 대체로 물기를 머금고 있어 진득진득한데 물기가 마르면 아주 딱딱해져요. 참흙에서 곡식이나 채소가 잘 자라요. 참흙은 찰흙과 모래가 알맞게 섞여 있어 곡식이나 채소가 자라는데 가장 알맞은 흙이에요. 좋은 흙이란 뜻으로 양토라고도 하는데 농가 밭에 흙이 바로 참흙이지요. 참흙에 곡식과 채소를 심으면 튼튼하게 잘 자라요. 소중한 흙을 깨끗하게 지키기 위해 노력해야 해요. 흙은 사람과는 떼려고, 떼려고 해도 뗄 수 없는 사이예요. 우리가 먹는 곡식, 채소, 과일 등이 흙에서 자라니까요. 흙이 없으면 풀이나 나무들이 자랄 수 없고 꽃과 나비, 벌, 새들도 볼 수 없는 삭막한 세상이 될 거예요. 그러므로 흙이 오염되지 않도록 다 함께 지켜줘야 해요. 끝!